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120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120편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120편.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사실 시편 120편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다시 한번 볼까요? 자, 120편 성전에 올라간 노래입니다. 근데 121편도 성전에 올라간 노래. 그러니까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부제가, 그러니까 붙어있는 제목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런 부제목을 붙여서 나온 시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가? 우리 한번 서론을 좀 보고 우리 120편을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가 성전으로 올라간 노래인데, 그렇죠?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향으로, 고향이 어디입니까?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행진, 그 순례 때 불렀던 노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나가면서 불렀던 성전에 올라가는 시, 이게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를 통해서 정말 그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가 돌아오면서 어떤 고백들을 했을까 하는 부분들을 우리 하나씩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본문으로 돌아오면, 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말을 탁 들으면서, 아, 이 시는 탄식시구나. 이제는 그래서 너무 간단한 구별이잖아요. 감사시가 뭔고 신뢰시가 뭔고 이런 걸 하는데, 찬양시가 어떤 거. 근데 이것은 아, 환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셨더니 응답하셨다. 아, 이게 탄식시 맞습니다. 시편 120편은 탄식시입니다. 근데 어떤 탄식이냐면 신학자들은 이 시편 120편을 참 묘한 제목으로 붙여놓기도 합니다. 전쟁과 평화. 여러분, 왜 이렇게 붙였는가? 한번 말씀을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사실 이 세상에 참 많은 전쟁이 있는데 그 전쟁이 무서운 전쟁이 총과 칼로 싸우는 전쟁도 무섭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게 더 무서운 전쟁이 있죠. 그것은 바로 말로 해치는 전쟁입니다. 참 이거 무섭거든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봉독한 본문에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 거기에서 생명을 좀 건져주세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거죠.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 절망을 느끼고 극단적 선택을 하는 그 직전에 가장 힘든 것이 뭐냐면 사람들의 이 말, 사람들이 글, 사람이 나오는 어떤 말과 글을 통해서 쏟아붓는 독한 독설이 사람들을 때로는 너무 힘들게 하거든요. 여러분, 견딜 수 없게 만드는 것. 그래서 말로 상처 주는 것이 얼만큼 무서운 것인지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 이 속이는 혀와 거짓된 입술에서부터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은 어떤 말이 될까요? 그렇죠. 은쟁반의 옥구슬 같은 그런 아주 기가 막힌 말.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때에 알맞는 말이 얼만큼, 여러분, 때에 시기적절에 정확히 맞는 그 말들을 하면서 위로받을 자에게는 위로의 말을, 권면받을 자는 권면의 말을, 칭찬받을 자에게는 칭찬의 말을, 정말 시기적절, 격려를 받을 자는 격려와 응원의 말을 시기적절하게 잘 때에 맞춰서 여러분이 입에 단 말을 통해서 사람들을 살리고 사람들을 회복시키시고 사람을 다시 한번 용기를 주는 그런 진짜 멋진 말이 우리의 삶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기자는 또 뭐라고 말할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3절에 보니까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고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노는 숯불 이로다.
속이는 혀가 무엇을 주며 무엇을 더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참 무서운 이 말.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 로뎀나무의 숯불. 여러분, 장사가 쏜 날카로운 화살은 전쟁 중에 적을 향해 쏠 때는 정말 멋있지만, 여러분, 장사의 화살이 엄한 데 날아가서 사람에 맞추면 치명상을 입는 무서운 독이 되는 거 아닙니까? 로뎀나무 아주 근사하지 않습니까? 근데 때로 이 로뎀나무의 숯불, 타는 숯불이 때로는 여러분 근사한 쉼의 안락한 모닥불 같은 느낌도 있겠지만 사실은 어쩌면 쉼터를 불태워버리는, 로뎀나무를 불태워버리는 그런 무서운 독이 될 수 있는 거죠. 그게 사람들 속에 속이는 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말이 날카로운 화수로 비수 같은 비수가 되어서 상대방의 심령을 꿰뚫고 고통을 주고 아파진다면 하나님께서 나중에 우리 입의 말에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말조심, 정말 말조심. 요새는 또 SNS니까 글조심, 정말 주의를 해야 되죠. 말조심, 글조심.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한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여러분, 메섹, 게달의 장막, 이런 말은 쉽게 말하면 바벨론 이방 땅을 말하는 그런 게달의 장막 같은 곳이거든요. 이방에 있는 것, 야만의 땅. 쉽게 말하면 내게 익숙하지 아니하고 나의 삶을 옥죄는 무서운 땅, 나의 삶을 짓눌러 버리는 그런 땅. 여러분, 그런 땅에서 내가 화평을 미워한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했다. 얼마큼 힘들었을까요? 이들이 이곳에서부터 이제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고향을 향해서 그 발걸음을 옮기면서 불렀던 노래, 이게 시편 120편의 성전으로 올라가는 시 첫 시작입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힘들었던 인생이었는가. 내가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 한도다. 정말 전쟁과 평화, 양립될 수 없는 느낌.
그렇죠? 전쟁과 평화 같은 느낌. 여러분, 이런 땅에서부터 하나님을 향해서 영원한 고향인, 안식의 고향인 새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전쟁과 평화 끊이지 아니하고 쉽지 않고 평화를 원하지만 늘 싸우려고 하는 그런 이방 그런 곳에 있을 때 내가 공간적으로는 뭐 교회 속에 있을 수 있고 갈 수 있지만 사실 때로는 마음으로 이방적인 느낌이 있을 때 여러분, 영원한 고향이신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이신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을 향해서 여러분 발걸음도 올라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 120편은 아주 중요한, 우리가 꼭 한번 기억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그거를 보고 우리가 요 말씀 하나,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더니 내게 응답하셨다. 다시 한번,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꼭 기억할 한마디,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러분, 우리가 성전으로 올라가는 발걸음에 힘이 생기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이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120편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